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게임은 2010년 PC MMORPG로 발매된 드래곤네스트의 모바일 버전 드래곤네스트 M입니다. 중국에서 이미 1년 전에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게 흥행에 성공해가지고 나름 검증된 작품을 국내에 들여온 겁니다. 잘 짜여진 스토리와 캐릭터를 컨트롤하는 맛이 장점인 PC판 드래곤네스트를 모바일로 얼마나 잘 옮겨왔는지 지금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별 직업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5가지의 직업이 있는데 첫 번째로 워리어 근접 캐릭터죠. 그 다음 아처 원거리 궁수 캐릭터입니다. 세 번째로 마법사 sorceress, 중거리 마법 공격을 하고 공격력은 강하지만은 이제 조작 난이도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번째로 cleric, 이제 힐러고 방어력이 높은 편입니다. 그러니까 탱커이면서 힐러인 거죠. 마지막으로 아카데믹인데 얘는 이제 연금술을 이용해서 기계를 소환하여 전투를 진행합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게임을 파헤쳐 봅시다. 먼저 게임의 메인이라고 할 수 있는 메인 스토리 메뉴입니다. 단순히 몬스터와 싸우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약간의 퍼즐적 요소와 다양한 연출이 있어 지루하지 않습니다. 스토리를 본 재미도 쏠쏠하고 PC판의 성우들이 녹음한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있어서 더욱 스토리에 몰입이 됩니다. 단, 스테이지마다 이제 레벨 제한이 있는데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입니다. 하루에 이제 할 수 있는 모든 것들 해서 레벨업을 하더라도 이 스토리를 볼 수 있는 레벨이 되지 않아가지고 다음날 다시 해야 되는 사태가 발생합니다. 아마도 스토리만 빨리 깨고 게임을 접는 유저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해놓은 것 같은데 이게 참 그렇습니다. 열심히 재밌게 스토리를 보고 있는데 중간에
오랜만이군, 게레이트.
헬스커드, 50년 전에 끝내지 못한 일을 끝내자.
뒤에 궁금한데 볼 수가 없어요. 이 부분은 빨리 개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옛 동료와 인사를 나눌 여유조차 없나.
거기서!
이번엔 어비스 모드입니다. 다른 유저와 파티를 맺어 보스 몬스터를 사냥하는 방식의 모드인데 메인 스토리의 전투와 크게 다른 점이 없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뒤에 영상 잠깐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게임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 네스트 모드입니다. 네스트는 보스 몬스터들과 연속하여 싸우는 모드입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네스트라는 이름이 이제 이 게임의 제목 드래곤 네스트에 들어있죠. 네, 네스트는 둥지라는 거고 이 둥지에 이제 보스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보스와 싸우는 게 아니고 보스마다 이제 각자의 패턴이 있어가지고 그 패턴을 생각하면서 진행을 하지 않으면은 클리어가 힘듭니다.
단 이제 이런 패턴들은 게임 내에서 계속 알려주니까는 그것만 잘 읽고 하시면은 클리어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그나마 가장 재밌었던 모드가 이 네스트 모드였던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보스와 연석하여 전투하는 보스 러쉬 모드, 탑을 클리어하는 방식의 dark lair, raid 형식으로 보스를 사냥하는 월드 보스, 쟁탈전, 미니게임인 대륙탐험, 기타 등등의 이제 열리지 않은 컨텐츠들을 포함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모드들이 있지만은 다 지금까지의 모드들과 비슷한 방식이거나 다른 게임에서 많이 봤던 형식이라서 제가 따로 언급하진 않겠습니다. 직접 플레이해보면서 이 부분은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과금 유저와 무과금 유저 간에 큰 차이를 두지 않고 공평하게 대전이 가능하다는 점을 내세워서 광고를 하던 경기 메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결투장입니다. 결투장은 2분 30초 동안 사각형의 전장에서 다른 유저와 실시간으로 1대1 결투를 진행하는 모드입니다. 컨트롤하는 맛은 있는 편이지만 원거리 캐릭터들이 많아서인지 전투가 이제 빨리 끝나지 않아서 좀 지루한 느낌이 듭니다. 타격감은 만들다 말았는지 하나도 느껴지질 않았습니다. 다음은 영웅전장입니다. 4대4로 진행되며 전장 중앙의 거점을 먼저 점령하는 쪽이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타 게임의 점령전과 매우 유사한 방식입니다. 모바일 게임 중에서는 그나마 좀 새로운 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대전이긴 하나 처음에 점령한 팀이 자리를 잡으면 역전이 너무 힘듭니다. 역전할 수 있는 아이템이나 버프를 맵에 뿌려주어서 역전을 할 기회를 만들어줬다면 더 재밌는 대전이 되지 않았을까 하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그리고 버그인지 영웅전장에 들어가면 소리가 안 나는데 이런 거는 고쳐주질 않네요. 다른 전장들이 있는데 아직 체험이 불가능하여 해보지는 못했지만은 써있는 설명이나 영상들을 봤을 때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는 감이 옵니다.
너 제란드를 만났구나.
지금까지 대전이랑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고요.
너 같은 꼬맹이가 뭘 할 수 있겠어.
특이하게도 관전 시스템이 있는데 이 관전 시스템으로 다른 사람의 경기를 보고 배울 수 있다는 거는 매우 칭찬할 만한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소식 전하는 거 말고는 쟤네들이 방해만 하겠지. 왕궁으로 가서 한번 시험해보도록 해. 왕과 신하들이 검은 기사일로 골머리를 앓을 것 같던데.
이 외에도 다양한 스킬 트리나 전직 시스템, 제작, 탈것, 정령, 도감, 라디오 등등 많은 시스템이 있지만은 다른 게임에서 다 봤던 시스템이고 새로운 시스템은 없었습니다.
가서 정보를 제공하고 그들이 군대를 파견하는지 한번 해보자.
그래서 계속 얘기를 하면은 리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쯤에서 자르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은 이미 중국에서 1년간 서비스를 해온 게임이 국내로 들여온 것이다 보니까 최적화나 시스템 구성, 밸런스 이런 거는 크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PC판의 장점인 스토리 모드와 컨트롤하는 맛도 나름 잘 가져왔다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 이제 스토리 모드에 요새 음성을 잘 안 넣는 편인데 음성을 다 넣어준다는 것은 매우 환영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다만 그 중국 특유의 지저분한 구식 UI와 복잡한 캐릭터 업그레이드 시스템, 그리고 하나도 느껴지지 않는 타격감, 이런 것들이 게임을 좀 루즈하게 만듭니다. 또한 레벨업이 너무 금방 막혀가지고 지속적으로 플레이가 불가능하다는 점은 유저들한테 매우 안 좋게 다가올 것으로 생각됩니다. 많은 게임을 말아먹은 액토즈가 과연 이제 운영을 잘 해나갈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점수를 한번 매겨보자면 100점 만점에 60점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I recall the past again tonight. It's in the front.